전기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100 문항으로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 옥내에 시설하는 고압용 이동전선은 고압용의 캡타이어 케이블이다. 2. 스테핑 모터의 일반적인 특징은 기동 정지 특성은 나쁘지 않다. 3. 유전체 내의 전속 밀도를 정하는 원칙은 진전 하만이다. 4. 수용 장소의 인입구에 있어서 고압 전로의 중성선에 시설하는 접지선의 최소 굵기는 16제곱밀리미터이다. 5. 동기 발전기의 병렬 운전 중 여자 전류를 증가시키면 그 발전기는 역률이 나빠진다. 6. 원자로에 사용되는 감속재가 구비하여야 할 조건은 원자의 질량이 크면 안 된다. 7. 저압 가공 전선 또는 고압 가공 전선이 도로를 횡단할 때 지표상의 높이는 6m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8. 자동 제어계의 기본적 구성에서 제어 요소는 조절부와 조작부로 구성된다. 9. 응답이 최종값의 10%에서 90%까지 되는데 요하는 시간은 상승 시간이다. 10. 특고압 가공 전선이 삭도와 제2차 접근 상태로 시설할 경우에 특고압 가공 전선로의 보안공사는 제2종 특고압 보안공사이다. 11. 분포 정수 선로에서 무외형 조건이 성립하면 감쇄량이 최소로 된다. 12. 대칭 오상 교류 성형 결선에서 선간 전압과 상 전압 간의 위상차는 54도이다. 13. 송전선로의 보호 개선 방식의 전압 균형 방식은 없다. 14. 화력 발전소에서 제열기의 목적은 증기를 가열한다. 15. 삼상 송전선로에서 선간 단락이 발생하였을 때 정상 전류와 역상 전류가 흐른다. 16. 단로기는 소호 장치가 없다. 17. 철탑의 강도 계산에 사용하는 이상 시 상정 하중의 종류에는 수직 하중, 수평 횡하중, 수평 종하중이 있다. 18. 백열 전등 또는 방전등의 전기를 공급하는 옥내 전로의 대지 전압은 300V 이하이어야 한다. 19. 전기 울타리의 시설에서 전선과 이를 지지하는 기둥 사이의 이격거리는 2.5cm 이상이어야 한다. 20. 쇼윈도 내의 배선에 사용전압 400V 미만에 사용하는 캡타이어 케이블의 단면적은 최소 0.75제곱밀리미터이다. 21. 대전도체 표면 전하 밀도는 도체 표면의 모양에 따라 표면 전하 밀도는 뾰족할수록 커진다. 22. 송전 계통의 안정도를 향상시키는 방법은 계통의 리액턴스를 감소시킨다.
23. 망상 배전 방식은 인축의 접지 사고가 증가한다. 24. 괴환 제어계의 특징은 구조가 복잡하다. 25. 노 내 온도를 제어하는 프로세스 제어계에서 검출부에 해당하는 것에는 열전대가 있다. 26. 송배 전선로에서 도체의 굵기는 같게 하고 도체 간의 간격을 크게 하면 도체의 인덕턴스는 커진다. 27. 4단 자정수 A, B, C, D 중에서 이득의 차원을 가진 정수는 A이다. 28. 동기 발전기의 병렬 운전 조건에서 갖지 않아도 되는 것은 기전력의 용량이다. 29. 유도 기전력의 크기는 폐회로에서 쇄교하는 자속의 시간적 변화율에 비례하는 정량적인 법칙은 노이만의 법칙이다. 30. 기력 발전소 내의 보조기 중 예비기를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급수 펌프이다. 31. 변압기의 권수를 N이라고 할 때 누설 리액턴스는 N의 제곱에 비례한다. 32. 변압기에서 생기는 철손 중 와류손은 철심의 규소 강판 두께와 두께의 2승에 비례한다. 33. 변위 전류와 관계가 가장 깊은 것은 유전체이다. 34. 아킹혼의 설치 목적은 섬락사고 시 애자의 보호이다. 35. 송전선의 특성 임피던스와 전파 정수는 무부하 시험과 단락 시험으로 구할 수 있다. 36. 무한장 솔레노이드 내부 자계의 크기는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에 비례한다. 37. 농형 유도 전동기에 주로 사용되는 속도 제어법은 극수 제어법이다. 38. 송전 계통의 중성점을 직접 접지할 경우 관계가 없는 것은 과도 안정도 증진이다. 39. 유량의 크기를 구분할 때 갈수량이란 하천의 수위 중에서 1년을 통하여 355일간 이보다 내려가지 않는 수위이다. 40. 모든 초기값을 0으로 할 때 입력에 대한 출력의 비는 전달 함수이다. 41. 영구 자석의 재료로 사용하기에 적절한 것은 잔류 자속 밀도와 보자력이 모두 커야 한다. 42. 역률이 가장 좋은 전동기는 동기 전동기이다. 43. 게이트 조작에 의해 부하 전류 이상으로 유지 전류를 높일 수 있어 게이트 turn on, turn off가 가능한 사이리스터는 GTO이다. 44. 유도 전동기의 동작 원리는 전자유도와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다. 45. 자화의 세기로 정의할 수 있는 것은 단위 체적당 자기 모멘트이다. 46. 장거리 송전로는 일반적으로 분포 정수 회로로 취급하여 회로를 해석한다. 47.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의 시설 기준에서 지선의 안전율은 2.5 이상이어야 한다. 48. 동기 조상기와 전력용 콘덴서를 비교할 때 전력용 콘덴서의 장점은 단락 고장이 일어나도 고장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49. 전선의 전류가 흐르면 열이 발생하는 것과 관계되는 법칙은 줄의 법칙이다. 50. 빙설이 많은 지방에 특고압 가공 전선 주위에 부착되는 빙설의 두께는 6mm이고 비중은 0.9이다. 51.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한 고압 옥내 배선에 사용되는 연동선의 최소 지름은 6제곱밀리미터이다. 52. 저고압 가공 전선이 철도를 횡단하는 경우 레일면상 높이는 6.5m 이상이어야 한다. 53. 최대 사용전압이 66kV인 중성전 비접지식 선로에 접속하는 유도전압 조정기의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은 72,600V이다. 54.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이에 준하는 곳, 전기 사용 장소 상호 간의 전선 및 이를 지지하거나 수용하는 시설물을 전선로라고 한다. 55. 전압비 10의 6승을 데시벨로 나타내면 122다. 56. 피뢰기의 충격 방전 개시 전압은 충격파의 최대치로 표시한다. 57. 대전도체 표면 전하 밀도는 도체 표면의 모양에 따라 표면 전하 밀도는 뾰족할수록 커진다. 58. 전자유도에 의하여 발생되는 기전력의 쇄교 자속수의 시간에 대한 감소 비율에 비례한다는 패러데이의 법칙에 따르고 특히 유도된 기전력의 방향은 렌츠의 법칙에 따른다. 59. 배전선로의 역률 개선에 따른 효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선로 절연에 요하는 비용 절감이다. 60. 저압 배전 계통을 구하는 방식 중 cascading을 일으킬 우려가 있는 방식은 저압 뱅킹 방식이다. 61. 송전선로에서 고조파 제거 방법과 관련 없는 것은 유도 전압 조정 장치를 설치하는 것이다. 62. 직류 전동기에서 정속도 전동기라고 볼 수 있는 전동기는 타여자 전동기이다. 63. 수력 발전소를 건설할 때 낙차를 취하는 방법에는 수로식, 댐식, 유역 변경식이 있다. 64. 농형 유도 전동기에 주로 사용되는 속도 제어법은 극수 변환법이다. 65. 직류 분권 전동기를 무부하로 운전 중 계자회로에 단선이 생긴 경우 발생하는 현상은 과속도로 되어 위험하다. 66. 직류 발전기의 병렬 운전에서 부하 분담의 방법은 계자 전류를 증가하면 부하 분담은 증가한다. 67. 평등 자계와 직각 방향으로 일정한 속도로 발사된 전자의 원운동에서 전자의 원운동 주기는 전자의 발사 속도와 관계되지 않는다. 68. 네트워크 배전 방식은 인축의 접촉 사고가 증가한다.
69. 상태 방정식의 형태가 다르게 표현되면 시간응답 또는 주파수 응답은 변하지 않는다. 70. 변압기에 있어서 부하와는 관계없이 자속만을 발생시키는 전류는 자화전류이다. 71. 초고압용 차단기에서 개폐 저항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개폐서지 이상 전압 억제이다. 72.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 방법 중 기동 토크가 가장 큰 것은 반발 기동형이다. 73. 도체의 전기 전도는 도전율로 나타내는데 이는 도체 내의 자유전하 밀도에 비례하고 자유전하의 이동도에 비례한다. 74. 차량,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에 지중 전선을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매설하는 경우에는 매설 깊이를 60cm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75. 무한장 솔레노이드에 전류가 흐를 때 발생되는 자계에서 내부 자계는 평등 자계이다. 76. 무외형 선로에서 위상속도 V는 주파수에 관계가 없다. 77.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의 하중이 가해지는 경우에 그 하중을 받는 지지물의 기초 안전율은 2 이상이어야 한다. 78. 전력 보안 가공 통신선을 조가할 경우 조가용선은 금속선으로 된 연선이다. 79. 삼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극수 변환 기동법이다. 80. 보드 선도의 이득 교차점에서 위상각 선도가 마이너스 180도 축의 상부에 있을 때 이 계의 안정 여부는 안정하다. 81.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토크, 속도 곡선이 비례 주의한다는 것은 그 곡선이 2차 회로의 저항에 비례해서 이동하는 것을 말한다. 82. 한류 리액터의 사용 목적은 단락 전류의 제한이다. 83. 삼상 전원에 접속된 델타 결선의 콘덴서를 Y 결선으로 바꾸면 진상 용량은 3분의 1로 된다. 84. 수력 발전소에서 사용되는 수차 중 15m 이하의 전압차에 적합하여 조력 발전용으로 알맞은 수차는 tubular 수차이다. 85. 전류원의 내부 저항은 클수록 이상적이다. 86. 뱅크 용량이 10,000kVA 이상인 특고압 변압기의 내부 고장이 발생하면 자동 차단 장치를 설치하여야 한다. 87. 대전도체 내부의 전위는 도체 표면 전위와 동일하다. 88. 동기 전동기의 위상 특성 곡선에서 공급 전압 및 부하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여자 전류를 변화시키면 전기자 전류가 변하고 역률이 변한다. 89. 분포 정수 선로에서 무외형 조건이 성립하면 감쇄량이 최소로 된다. 90. 고압 가공 인입선이 케이블 이외의 것으로서 그 아래의 위험 표시를 하였다면 전선의 지표상 높이는 3.5m까지로 감할 수 있다. 91. 특고압 전로와 고압 전로를 결합하는 변압기에 설치하는 방전 장치의 접지 저항은 10옴 이하로 유지하여야 한다.
92. 특고압 가공 전선로에 지지물로 사용하는 목주의 풍압 하중에 대한 안전율은 1.5 이상이어야 한다. 93. 폐회로에 유도되는 유도 기전력은 자계가 일정한 공간 내에서 폐회로가 운동하여도 유도 기전력이 발생되지 않는다. 94. 고장 전류와 같은 대전류를 차단할 수 있는 것은 차단기이다. 95. 발전기 또는 주 변압기의 내부 고장 보호용으로 가장 널리 쓰이는 것은 비율 차동 계전기이다. 96. 유황 곡선으로부터 월별 하천 유량은 알 수 없다. 97. 직류 분권 발전기의 전기자 권선을 단중 중권으로 감으면 브러쉬 수는 극수와 같아야 한다. 98. 자동 제어계에서 2차계 과도 응답에서 응답이 정상값의 50%에 도달하는 데 요하는 시간은 지연 시간이다. 99. 유도전 동기 1극의 자속 및 2차 도체에 흐르는 전류와 토크와의 관계는 토크는 1극의 자속과 2차 유효 전류의 곱에 비례한다. 100. 수직 편차는 전계가 대지에 대해서 수직면에 있는 전자파이다.
자, 여러분들 전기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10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에 올려진 강의들까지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